스트라이크 1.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냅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수비의 교과서네요. 이 선수 대단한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투수 의식할 필요 없어요. 잘 던졌거든요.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쳤습니다. 3루, 3루수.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오늘 이 선수 몸이 가볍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힘이 정말 장사입니다. 밀어치고 당겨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한복판에 공을 그대로 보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넘어갑니다.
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네요. 공이 쭉쭉 날아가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쳤습니다. 유격수 쪽 땅볼. 투수 직접 잡았습니다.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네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합니다. 스트라이크.
이 투수의 이 공은 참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미래의 메이저리거를 꿈꾼다. 오툴 플레이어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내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역시 양팀 간의 전력차가 상당히 컸네요. 전력차를 극복하지 못한 것, 이것이 오늘 패한 팀의 패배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